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신 것은 그만큼 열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번, 두 번 기도하고 응답 없음에 포기하고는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얼마나 인내하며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 앞에 엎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복사꽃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